백에서 하나, 둘, 자, 그렇지. 위에서 아래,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, 위, 아래, 뒤에서 앞, 뒤, 앞, 뒤, 앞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. 그렇지. 자, 요 얼마 전에, 요 전에 올렸던 영상에 보면 이런 걸 했어요. 큰 요요, 작은 요요. 그치? 여기서도 이게 아니라 여기서 빵 패대기 치지 말고 큰 요요 빵, 여기서 텐션을 딱 올리고 그 다음에 그대로 공이 내려가면서 여기서 큰 요요 공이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. 그치?